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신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로마서 3장 19절에서 31절 말씀. 아멘.
십자가와 희생. 기독인들은 십자가를 바라보면 예수님의 죽음을 떠올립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단순히 한 개인의 죽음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죄인의 죽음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위한 구원을 이루시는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인류를 위한 화목제물로 희생의 십자가입니다. 1. 십자가와 어울리지 않는 희생. 십자가에는 희생이라는 단어를 쓸 수 없고 사용되지도 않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사람들은 우리를 위해서 희생했다거나 우리를 위해 희생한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아우성쳤을 뿐입니다. 못 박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도 희생을 떠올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복음서 이후의 서신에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신 것으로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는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갈라디아서 1장 4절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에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렸으니 말씀합니다. 바울 서신을 통해서 십자가를 볼 때 우리는 희생을 떠올리게 됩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자기 죄가 아니라 희생이었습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 24절에서는 속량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2. 속량이란 속량은 되찾는다는 의미인데 그냥 되찾는다는 것이 아니라 대가를 지불하고 되찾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하여 모든 인간은 죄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죄인이기에 누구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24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고 선포합니다. 이때 속량의 값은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의 자녀에서 건지는 속량물이었습니다. 이것을 본문 25절에서는 화목제물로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심판의 십자가에 예수님의 희생이란 단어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3. 희생과 구원의 관계. 이제 주님을 통해 한 가지 분명해졌습니다. 희생 없이는 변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희생하지 않고 뭔가를 얻기 원합니다. 희생하는 것을 꺼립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자신이 처한 곳에서 진정한 자유를 얻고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려면 희생해야 합니다. 주님의 희생은 인류의 구원을 이루셨지만 우리의 희생은 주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은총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희생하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의 길에 동참하는 길이며 우리의 주변을 살리는 길입니다. 주님이 걸으셨던 십자가는 저주나 심판이 아니라 희생을 통한 구원의 길입니다. 주님을 따라 걷는 사람들의 희생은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십자가가 될 것입니다. 희생은 부활을 일으킴을 믿고 함께 이 길을 걸어가길 원합니다.